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쭈구리티비입니다. 여러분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반가워요. 날씨가 많이 덥죠? 아, 봄이 금방 갔어요. 여름이 슬슬 오고 있습니다. 너무 덥습니다, 밖에. 아, 혹시 더위 먹으신 분은 아직까지는 없겠죠? 예, 없길 바라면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쭈그리티비 현수라고 합니다. 제 이름은 현수예요. 네. 다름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께 어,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마사지 좋아하세요? 마사지 좋아하시죠? 저도 마사지 되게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현지 마사지 어떨까 과연? 네, 그런 제목으로 어, 현지에 있는 마사지를 받으면서 제 체험 후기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뭐 기존에 보시면 유튜브에 보시면 영상 많이 있잖아요. 마사지 영상 저도 많이 봤고요. 많이 있는데 굳이 왜 마사지 영상을 찍느냐? 아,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 특별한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간단히 이렇게 소개를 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쭈그리티비, 제 이름은 현수고요. 예. 제가 육 년 전에 마사지를 했어요. 투잡으로. 육 년 전에 투잡으로 마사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사 년 정도 했고요. 어, 지금은 이제 하기는 하는데, 마사지 투잡을 하긴 하는데, 본업이 좀 바쁘다 보니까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정도밖에 하지 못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그래서 이제 제가 마사지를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을 이제 만들게 되었는데요. 지금 본업 때문에 제가 한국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여긴 필리핀이에요. 어제 필리핀에 클락 공항에 도착을 해서 저 앙헬레스 팜팡가 근처에 있는 호텔에 있습니다. 네. 전에도 한번 필리핀에 와서 일 때문에 온 적이 있었는데, 어, 이번에 또 기회가 돼갖고, 이번에는 제가, 아, 내가 이거를 하니까 좀 알려드리면, 마사지를 좀 알려드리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뭐 간단히 제 지금 호텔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뭐 들어오는 문이고요. 여기 문이고요. 여기서 이제 문 앞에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침대도 있고, 침대도 있고, 싱크대도 있고, 싱크대도 있고, 여기 옷장도 있고. 방은 살짝 좀 넓습니다. 네, 보시면 바닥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한국 스타일 맨발. 우리나라는 신발 다 벗어놓는, 네, 그런 스타일을 갖고 있죠. 네. 이렇게 자, 제가 오늘 급하게 오다 보니까 삼각대를 구입을 했는데 삼각대가 사자마자 사서 딱 피자마자 처음 피자마자 그냥 다리가 부러져 버렸어요. 그래서 어렵게 그냥 셀카봉으로 갖고 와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네, 뭐 간단히 제 호텔은 이렇게 생겼고요. 뭐 그렇게 좋은 호텔은 아니에요. 여기가 그냥 잠만 잘 수 있는 정도? 아, 화장실이 보이네? 음. 여러분들 뭐 화장실 보기 좀 그렇죠? 네, 문 닫을게요. 이 방이 팔 박 머무는데 이십일만 원이래요. 굉장히 싸죠? 네. 그래도 뭐 싼 방 치고는 뭐 넓어서 좋은 것 같아요. 뭐 방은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제가 아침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일을 하고요. 그 시간 외적으로 이제 영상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일단 이 호텔 근처에 있는 마사지 샵을 돌아다닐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발 마사지 위주로 받을 건데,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발 마사지하고 그 한 군데를 비롯했을 때 발 마사지하고 전신 마사지를 한 번씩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 계-, 계획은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차후의 계획은, 어, 동남아, 마사지가 많은 동남아를 다니면서 마사지 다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게 제 목표입니다. 제가 지금 오늘 처음 영상을 찍는 거라 긴장이 되게 많이 되고, 여기 막 대본도 막 쓰고 그랬거든요. 이게 그냥 하려고 그러니까 말문이 자꾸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막 대본을 되게 많이 읽고 막 그래서 지금 찍고 있어요. 좀 못해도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를 구하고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제가 관리사다 보니까, 제가 마사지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그래도 받으시기만 하는 분보다는 제가 받고 전달을 해드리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어, 괜찮다 싶어서 내가, 어, 제가 알려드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 그러고 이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편집을 못해서요. 아직까지는 편집 기술이 없어갖고 당분간은 아마 편집 없이 나갈 거예요. 뭐 방송 시간이 좀 길더라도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를 해주시고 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는 이제 첫 제가 필리핀 전에 왔을 때 많이 받았던, 매일 가던 마사지 샵을 소개를 먼저 첫, 첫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처음이라서 긴장도 많이 하고 아마 다음 영상 때도 좀 말 더듬고 해도 여러분들께서 좀 이해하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하, 말 계속 꼬이네. 영상인데 영생이래. 하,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실수 너무 많이 하죠. 아, 입이 말라. 너 말을 너무 많이 했어.